아, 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빨래가 안 마르나? 음, 이제 괜찮아. 인도네시아가 여행하기 위험하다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인도네시아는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갔다가 놀라서 숨 막혀 죽을지도 몰라요. 심정지로.
기러기 애미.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도네시아가 위험해서 놀러가기 꺼려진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근데 누가 위험하대요? 안 위험한데? 인도네시아가 어느 정도 위험한지 그 지역마다 범죄 수치가 다 다른데요. 전체적으로는 다른 동남아와 비교해서 안전한 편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만약에 인도네시아가 위험하다 하시는 분이 발리만 다녀오셨다면 제 얘기를 꼭 들어주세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인도네시아에서 발리가 제일 위험했거든요. 지금부터 말하는 모든 것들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소견이다. 본인이 생각하는 거와 좀 다르더라도 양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기러기 애미.
인도네시아 안전에 관해서도 얘기할 거고 오늘은 그 섬마다 사는 사람들의 특성에 대해서도 얘기해 볼 건데요. 제가 사실 리서치를 아예 안 했어요. 그냥 제가 진짜 살면서 내가 이렇게 느꼈다 하는 것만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님들이 말하는 인도네시아 어느 섬을 말씀하시는 거죠? 발리? 롬복? sumatra? 자와? 술라웨시? 깔리만탄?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은 섬들이 있는데요. 일단 인도네시아 안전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갈 거는 인도네시아가 인도는 아닌 거 아시죠? 인도는 카레 먹고 갠지스강이 흐르고 이게 인도! 인도네시아는 Pak apa kabar? Kamu dari mana? Jam berapa ini?
Sayang janganlah kau waton seram.
이게 인도네시아. 다른 나라예요.
기러기 애미.
인도네시아는 여러 섬으로 만들어진 나라잖아요. 그래서 어느 섬에 가냐에 따라 사람들 성격이 다 달라요. 예컨대 한국 옆에 중국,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성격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인도네시아도 섬 하나만 넘어가면 그만큼 달라요. 그래서 저도 좋아하는 지역이 있고 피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일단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곳 발리.
발리 사람들 엄청 친절하죠? 당신이 물건값을 깎기 전까진 말이죠. Where are you from, mister? I give you very special, special price. How much do you want? 응? One dollar. 꺼져! 발리는 대주제를 준다면 발리섬의 아래쪽 부분은 사람 조심, 위쪽 부분은 개 조심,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삥 뜯는 경찰 조심.
기러기 애미.
발리는 좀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돈을 노리는 무서운 아저씨, 삥 뜯는 아저씨들이 대거로 몰리는 장소입니다. 경찰 아저씨도 내 돈을 노리는데 무슨 말이 더 필요하겠어요? 일단 아랫지역 꾸따, 여기는 진짜 상종하기 싫은 인간들이 모인 지역이고요. 그 나머지 지역은 조금 나은 편인데 발리는 시골로 갈수록 사람보다 개를 더 조심해야 돼요. 숲에도 뱀이 많으니까 뱀 조심도 하셔야 되고요. 그 거시기 뭐냐, eco life eco life 하면서 숲에 들어가서 뱀에 물리고 원숭이한테 물리고 그러시지 말고요. 또 혹시 물리셨다 하면 바로 병원에 가서 주사 맞으셔야 돼요. 뭐 거기다가 된장 붓고 소주 칼칼 붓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뱀이 독이 오를 대로 올라 있어서 노리고 있어 당신을. 제가 발리 살 때 오토바이 타고 애들이랑 산책 다니는 걸 좋아했거든요. 한량생활. 근데 발리가 힌두교라 개가 진짜 많아요. 이거는 발리만의 특성이에요. 어느 마을을 가나 광견병 걸린 놈이 꼭 하나씩 있거든요. 이빨을 이, 이렇게 들이우고, 아이 근이빨 보이네? 이쪽으로 해야지. 침을 질질 흘리면서 쫓아와요. 미친 듯이 짖으면서 쫓아와요. 그럼 또 전속력으로 오토바이를 땡겨서 가야죠. 근데 그 광견병 걸린 그 아이도 엄청 빨라요. 근접해서 따라올 거예요. 그럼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막 나오면서 두 발을 올리게 돼요. 근데 두 발을 왜 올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반작용 같이 개를 보면 일어나는 현상이더라고요. 내가 다른 사람들도 물어봤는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어쨌든 발리 시골 쪽에 가시면 웬만하면 걸어 다니시지 말고 꼭 스쿠터 타세요.
기러기 애미.
롬복. 롬복 그리고 길리. 아름답기로 유명한 섬 길리. 여기가 윤식당 촬영된 곳이잖아요. 그리고 그 옆에 붙은 섬은 롬복. 여기는요, 사람들 성격이 아우 거칠어. 그, 그리고 그분들이 좀 일방적이라 소통하기가 좀 그래요. 약간 지멋대로예요. 만약에 왼쪽에 보이는 자와섬부터 자와섬이 약간 부드럽게 아 라고 하면 발리는 아 이런 느낌이고 롬복은 아
기러기 애미.
그래서 저도 롬복에서 두 달 살기 하려다가 중간에 때려치고 왔어요. 왜냐면 제가 처음부터 롬복에 가서 생활을 했으면 거기 적응하고 살지도 모르겠는데 롬복 바로 옆에 조금만 가면 조금 덜 거칠은 발리도 있고 그 옆에 또 부드러운 자와도 있는데 굳이 내가 롬복에 살 게 뭐 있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롬복은 가시면 인도네시아에서 그동안 들을 수 없었던 갖가지 욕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걸 아주 자유자재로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제가 자와섬에 살 때는 거기는 욕을 하면 안 돼갖고 사람들이 제일 크게 하는 욕이 이런 멍멍이 새끼야 뭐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롬복 가면 Yo mother 이런 거부터 시작해요. 물론 인도네시아로 욕하겠죠. 영어 안 합니다. 하지만 욕은 번역하면 모두가 같은 뜻이라는 건 알죠? 어쨌든 여기는 좀 사람들이 거칠다고 생각하시고 가면 됩니다. 섬 자체는 너무너무 아름다우니까 여행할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보고요. sumatra. 여기는 제가 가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스킵하려다가 그래도 내가 sumatra 사람들이 많이 만나봤으니까 아는 만큼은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넣었어요. 여기 사람들은 좀 당당하고 하고 싶은 말을 막 하고 사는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 롬복이랑은 또 달라요. 롬복은 거칠다 그랬지 조리 있게 논리 있게 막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또 거친 거야 그냥. 제가 자와 있을 때는 자와에는 그런 캐릭터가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만나는 사람 중에 하고 싶은 말 막 하고 사는 사람 만나면 제가 물어봐요. 너 혹시 sumatra 사람? 그러면 백 퍼센트예요. 이분들이 성미도 좀 급하시고요. 근데 여기는 중국인을 싫어하는 섬이라서 아시안들은 여행을 좀 피하라고 하는데 누가 알겠어요. 제가 직접 가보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다음에 한번 가보고 말씀드릴게요. 자와. 딴따다단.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섬. 자와 섬에는 jakarta가 있죠. jakarta는 세계 일 위 트래픽 잼 심한 도시. 거기 가면 십 분이면 걸어갈 거리를 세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는 신비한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jakarta는 그닥 안전하진 않아요. 왜 대도시가 다 그렇잖아요. 화려하고 돈이 모이고 그러면 그 돈을 원하는 무서운 오빠들이 같이 모이죠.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근데 그 나머지 시골 지역들은 괜찮아요. 사람들이 엄청 친절하고 부드럽고요. 물론 개인마다 다릅니다. 저는 한 사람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제가 발리에 살 때 자와 쪽으로 이사 간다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 말렸어요. 너 자와에 가면 목 따인다. 거긴 오토바이를 길가에다 주차해놓으면 오토바이가 없어지는 곳이다. 근데 그런 일 한 번도 없었고요. 하물며 제가 살았던 우리 집은 이십사 시간 문을 열어놓고 살았어요. 제가 태어난 이후로 담장도 없이 집 문을 열어놓고 계속 살은 거는 여기가 처음이에요. 그 정도로 안전해요. 자와는 알라신을 모시는 무슬림들이 있는 곳이라서 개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캠핑하기도 안전한 곳이에요. 사람들이 아직은 인심이 너무 좋아서 내가 밖에서 잔다고 그러면 웬만하면 집에 데려와서 재워주고 그래요. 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거기 쥐가 진짜 큰 쥐가 있는데 고양이만 하거든요. 걔는 사람을 물어요. 저희 동네 아저씨 중에 발가락을 쥐가 물어갖고 떨어져 나간 경우도 있었어요. 약간 쥐보다는 두더지 같이 생겼는데 어쨌든 엄청 커요. 제가 여기 이 년 정도 살았는데 안전하다고 느꼈으면 대충 맞는 거 아닐까요? 대신 사람들이 엄청 부드럽고 친절한데 만약에 거기서 우리가 평소대로 하던 것처럼 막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거나 인상을 막 찌푸린다. 그러면 알라신도 구제 못해주는 찐따, 얼간이 취급을 받아요. 건방 떠는 인간, 바람 피는 인간, 남들을 하등하는 인간, 그런 인간들은 하루아침에 제거될 수도 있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거기선 길거리에서 사람 패 죽이기도 하거든요. 악감정을 가져서 한 사람이 막 패 죽이는 게 아니라 단체적으로. 아무한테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절대 내가 겸손만 하면 아무 탈 없어요. 아주 안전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 바탕이 친절이고요. 내가 상식을 벗어난 사이코만 아니면 돼요. 그게 자와 사람들의 무서운 것 중 하나예요. 부드러움 속에 강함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기러기 애미.
그냥 이 정도로 오늘은 애미가 느낀 인도네시아 섬별, 유형별 사람들에 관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이거보다 할 말이 정말 많고 정보가 더 많은데 유튜브 너무 길어지면 재미가 없더라고요. 졸릴걸요? 뭐. 적당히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